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연구 잘하기야. 하루 종일 각 잡고 앉아서 힘들게 하지 말랬지. 간단하고 쉽게 집중해서 딱 반나절씩만.
연구 절대 어렵게 하지 마. 논문 보고 몸으로 따라해. 애들 말 배우듯이 핵심 아이디어에 재료만 바꿔가면서 반복 또 반복. 머리에서 저절로 아이디어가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처음엔 다들 설마 했지. 지금은 전공 지식만 알던 초보가 연구 장학금까지 받아가면서 연구가 툭. 연구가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자신감 팍팍. 그게 신소재공학과야.
연구 언제까지 고민만 할래?
이젠 시작해야지.
진짜 필요한 연구를 해. 우리 학과처럼. 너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연구할 수 있어.